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임과 함께 임영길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한번 그 해외 뉴스를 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어, 중국 우한연구소에서 코로나십구 시작, 거대한 증거가 있다고 중앙일보에서 밝혔습니다. 음, 증거 있다. 트럼프에 이어 우한 발언 시설 제기, 증거 강조. 거대한 증거 무엇인지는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관세, 손해배상 청구 등 대중 보복 조치 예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도대체 음, 중국에서는 아니다 그러고 미국에서는 그렇다고 그러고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 전쟁이죠 뭐 이것도. 근데 이 차 세계대전 전에 발발했던 그 그러한 그 독일이 지금의 중국처럼 세계 공장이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디 뭐 발라먹을 데가 없으니까 뭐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갖고 독일, 이태리, 일본이 한편이고 미국하고 영국, 프랑스 그쪽에 한편이어가지고 전쟁을 발발했던 게 이 차 세계대전입니다. 과연 그런 생각도 어렴풋하게 드는데 아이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찌됐든지 간에 <clears throat> 이러한 것들이 그 증거가 있다고 그러니까 있나 보다 그러긴 하는데 과연 무엇이 되는지 아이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이런 이 분석 천문학적 어, 그래가지고 이 코로나십구가 이제 음, 무역 분쟁으로 이제 되는데 과연 어떻게 되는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코로나 중국 확산의 책임론 미 무역 전쟁의 불씨가 될 거다. 이렇게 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결국 미중 무역 전쟁에 이제 이제 한번 붙는 거죠. 뭐 세계의 공장들, 세계 최소비 국가 한번 붙는데 과연 어떻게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코로나 확산 중국 책임론 미중 무역 전쟁의 새 불씨가 된다고 합니다. 거들어 관세, 트럼프의 달력, 중, 미 끊임없이 사안을 정치화한다고 중국에서 내놓았고요. 하여튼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한 책임을 두고 벌어지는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무역전쟁으로 벌어질 조짐을 보이고 있다. 중국의 코로나십구의 책임을 묻기 위한 관세 부과를 고려하고 있다는 트럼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발언에 백악관 참모까지 동조하고 나서기 때문이다. 뉴욕 주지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충격에 의해 무역전쟁에 겹쳐 극복하겠다고 합니다. 하여튼 이게 제 누적 확진자가 백사십만 명 넘은 유럽 각국 비상사태를 연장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스페인 국가 비상사태 이십사 일까지 연장, 이탈리아 휴가령 구월까지 연장한다고 합니다. 벨기에 칠천칠백 명, 독일 육천칠백 명, 네덜란드 사천구백 명, 스웨덴 이천육백 명 등이라고 합니다. 스페인은 이십사 일까지 연장한다고 발표했고, 프랑스는 이십사 일까지 만료 예정인 국가 보건 비상사태를 칠월 이십사 일까지 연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역시 어, 바이러스의 제이 팬데믹, 세계적 대유행을 막고자 휴교령을 새학기까지, 새학기가 시작되는 구월까지 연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참 대단들 합니다. 이 와중에 또 뭐야, 워렌 버핏은 뭐 주식을 모두 팔았다고 합니다.
항공사, 항공 미래의심 주식 모두 팔았다고 합니다. 워렌 버핏이. 이 정도로 세, 그, 뭐, 그, 그것을 안 좋게 보는 거죠. 뭐, 세, 또 뭐냐면, 이번 열네 개 주 주말 제한 조치 부분 완화, 미 경제 재개 신호탄이야. 코로나십구 확진자 백십일만 명 넘어서 재확산 우려도 뉴욕 지사는 돈보다 생명이 더 우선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뭐, 저, 돈보다 생명이 우선이죠. 그래서 뭐, 미국 사람들은 참 여러 가지입니다. 하여튼, 뭐, 좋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무디스가 유가 폭락 사태에 사우디 신용등급을 부정적으로 봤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정적 하향을 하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우디가 신용등급, 사우디에 뭐, 뭐가 있나요? 하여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나중에는 뭐 미국이 뭐 석유를 살 건지, 뭐 석유 회사를 다 사버릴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사우디 또 유가 폭락에 부정적인 뭐 얘네 왕실을 뭐 또 뭐, 뭐 돈이 원체 많으니까, 그렇지만 나라는 또 뭐 그렇게 많지 않을지 모르죠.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 세상이 하도 급변하니까 제가 잘 모르겠다는 소리를 하는데 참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